팔란티어는 2023년 승자 중 하나입니다. 올해 주가가 200% 가까이 상승했죠. AI 테마에 속한 덕분에 팔란티어의 주가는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만 변동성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주가가 급락하는 빈도가 꽤 높은 편이죠. 그런데 최근 팔란티어의 주가가 하락했는데요. 그 사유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지 해당 날짜에 특별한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즉 앞으로도 이 이슈는 팔란티어의 주가에 하방 압력을 가하게 될 것이란 의미입니다. 어떤 소식일지 살펴보겠습니다. 팔란티어를 급습한 곳은 윌리엄 블레어라는 부티크입니다. 투자은행과 투자 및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으로 꽤나 명성이 높은 곳이죠. 윌리엄 블레어의 루이 디팔마 애널리스트가 지적한 포인트는 육군과의 계약인데요. 4일 배런스에 따르면 디팔마 애널리스트는 데이터 소유권에 대한 고객의 우려로 인해 팔란티어의 이익이 제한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군대는 팔란티어의 핵심 고객입니다. 최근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봐도 팔란티어는 매출 절반 이상을 정부를 대상으로 올렸죠. 육해공군과 CIA 등의 기관이 정부 고객에 해당하는데요. 각 기관이 정부 매출을 균등하게 가져간다고 가정하면 육군은 팔란티어 전체 매출의 10%가량을 담당하는 대형 고객인 셈입니다. 지난주 미군 육군 관계자는 오픈소스 공급업체의 사용을 극대화하겠다고 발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디팔마는 이 발언과 육군의 계획은 팔란티어의 갱신 계약이 기존 4억 5,800만 달러보다 훨씬 더 적을 수 있다는 강력한 암시를 제공한다고 분석했고요. 이 기존 계약의 기간은 2019년 12월부터 2023년 12월까지 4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오픈소스 공급업체가 의미하는 바를 알아야 하는데 통상 부즈 앨런이나 제너럴 다이내믹스처럼 오랫동안 정부와 협력한 기업들이 개발한 소프트웨어 시스템은 군대가 소유합니다. 또 데이터 역시 군대의 것이죠. 그런데 팔란티어는 자신들의 플랫폼을 군에서 사용하는 구조인데요. 때문에 이 같은 소유권 문제는 갈등의 소지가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육군의 고객 이탈도 큰 문제지만 이러한 기조 변화가 다른 정부 기관들까지 확산된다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름이 다를 뿐 결국 육군이든 해군이든 공군이든 전부 다 하나의 정부에 속해 있는 기관이니 말이죠. 오픈소스 공급업체 사용이 육군에서 끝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디팔마는 이런 계약 갱신의 리스크를 언급하면서 동시에 과도한 valuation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팔란티어의 주가가 2023년 예상 잉여 현금 흐름의 125배에 거래되고 있으며 이 multiple은 30대 중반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 말을 쉽게 바꾸면 주가가 4분의 1 토막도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윌리엄 블레어의 루이 디팔마는 지난 10월에도 팔란티어에 대한 매도 의견을 낸 바 있습니다. 그는 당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브릭스 등 주요 기술 기업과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고 진단했었죠.
또 그는 새로운 정부 계약 확보 측면에서 냉랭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고도 지적했었는데요. 팔란티어의 경영진 스스로도 미국 정부 부분의 성과가 실망스럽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팔란티어처럼 valuation multiple이 매우 높은 기업들은 높은 성장세를 유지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확실히 팔란티어의 미국 정부 매출의 성장 속도는 둔화돼 가고 있는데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선 결국 민간 부문 매출을 더 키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최근 분기로 오면서 정부 매출보다 민간 매출이 증가하는 속도가 더 빨라졌다는 점이죠. 팔란티어는 지난 4월 인공지능으로 빅데이터를 처리하는 AIP를 새로 출시했는데요. 이 플랫폼이 민간 매출을 견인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지난 8월 있었던 실적 발표 자리에서는 이미 100개가 넘는 기관에서 AIP를 사용하고 있으며 현재 300개 이상의 기업과 이 플랫폼의 배포를 위한 논의를 추가로 진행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죠. 구체적인 이름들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헬스케어, 금융, 자동차, 에너지 섹터 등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기업들도 포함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팔란티어가 지금의 난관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